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별 반대
오, 나 느낌 있다. 이렇게 뻔하게 쓰냐 스킬을 신드라야.
제가 친다고요?
퍼스트 블러드.
절대 그럴 리 없죠.
아마 스탑. 뭐야? 왜 이렇게 못해? 뭐해?
난 추격전이 좋다.
아, 남이 괜히 와서 죽어주네. 남이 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가면 안 돼? 아, 꺼져. 아, 저 개새끼 저거.
싫어하는 사람.
아,
정의의 정체는
나이스. 아, 근데 제압키를 나미가 먹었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지.
오, 지렸다, 나미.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아, top이네. 와! 와, 아깝다. 아, 다 잡았으면 진짜. 완전 승기 그냥 다 잡았네. 아이고, 진짜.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뭐야! 신드라 밀어주네. 아, 나 되면 안 돼. 와, 근데 저 신드라가 실수해서 다행이지. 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제드. 여기다 내가 와드하기 잘했죠. 와드 하나하나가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려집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아, 와드, 네, 낮은 티어분들은 와드 좀 잘 박아요.
사람.
그럼 티어 올라가요. 제가 실력이 있는 건 아닌데, 아이고, 빼자. 이거 봐. 앙! 아, 올 줄 알았는데. 바로 뺄걸, 그냥.
난 추격전이 좋다.
한 개 더 먹어보겠다고? 아, 빼면 안 돼? 아우, 쟤네 왜 저지랄이야.
이제 볼까요?
따따! 나이스. 와. 와, 쟤네 던졌다. 와, 다행이다. 나미 나랑 잘 맞는데? 홀리! 형! 와, 죽을 뻔했는데 이걸 살아버리는 클래스 오져버릴 거, 지려버릴 거, 그냥, 어? 모데카이저, 어? 아무것도 못하누! 모데! 아무것도 못하누! 아주 그냥, 어? 날 족밥으로 봐, 그냥 아주, 어? 스킬샷도 개못 맞추면서. 야, 이런 건 그냥 개 털어버려야 돼. 어이구! 아이고, 형님들! 큐! 아! 아, 화면 돌아갔다. 잠깐만, 잠깐만. 오, 땄어! 레드!
죽여, 이런 거. 어, 야야야야야야. 아프다. 궁. 빵! 쏴주고 그냥, 어? 여러분, 원딜도 이렇게 캐리할 수 있어요. 와, 지렸다, 이 판. 이래야지, 이게 원딜이지. 와, 지렸어, 지렸어, 지렸어. 아이고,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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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이구나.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장막 피해서. 나이스. 와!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던져주노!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앙! 죽어버려! 죽어버려. 아이고, 아이고, 그건 나 믿음 있게. 역시 이거지. 이렇게 원딜을 하는 맛, 이거 아닙니까? 원딜 하는 맛. 지렸다. 이 느낌 그대로 가자.
적 위치 확인.
오늘 다이아 삼 가자. 아, 못 밀, 아, 밀 수 있으려나? 빼자, 그냥. 어허. 오지마, 오지마. 와, 이게 맞아?
정의의 정신을 만나보시죠.
선 넘네. 너 뭐야? 너 뭐야? 어, 잠깐만. 형, 미안해. 아, 죽었다. 음. 아, 이거 터졌다, 이번 거.
모자 맛을 보실래요?
원래 승기 잡을 때 빨랑 잡아버려야 돼요. 따뜨! 짜스! 나이스! 오, 야무져. 어, 바론! 와, 지렸다. 우리 팀 오지마로.
너 뭐야? 너 뭐냐고? 와, 싸가지. 야, 씨. 바론 도와줘! 설마 이거 안 되나? 야, 이게 안 돼? 뭐야, 잘라줬나? 나이스. 잘랐다. 아, 보호막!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빨리 밀어, 밀어.
조사해보도록 하죠.
와, 진짜 이런 경기. 이거 명경기다. 아, 이거 밀고 싶은데. 신드라야. 와, 이 판 쫄깃하다. 안 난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와, 저거! 아, 씨. 와, 나 딜 봐봐. 개쎄. 죽어버려! 죽어! 죽어. 어? 원딜도 못하는 놈이 원딜 라인을 와서 이렇게 하면 어떡해, 미포야. 아! 이걸 이겼어! 미친! 와, 미쳤다. 오! 따스. 오! 와, 미쳤다! 오! 불츠. 와, 불츠 느낌! 아, 이거 빵태가 이거, 씨, 저거 왜 들어가. 재밌어.